너무 준비되어 있는 거야? <laughs> 드디어 한해 시청자 여러분, 우리 찐친들 안녕하세요, 한해입니다. 오늘은 브랜뉴뮤직 십 주년 화보 촬영에 왔고요. 제가 이게 맨날 변장만 하다가 갑자기 멋진 척을 하려고 하니 조금 부끄럽지만 저희 가족들을 또 오랜만에 보는 거기도 하고 이런 상황들을 좀 생생하게 담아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가지고 왔고요. 저희 회사 식구들에게 제 유튜브는 시청을 하고 있는지, 혹시 뭐 이름이라도 아는지 대표님 포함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또 스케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Relax, lay back. 내 걸음걸이 느려. Lay back. 도지코인, 이더리움, 빗썸. What the fuck? Lay back. 진짜 뭐라는 거야. Lay back.
네, 스탑. 잠깐 오랜만에 멋진 척 하려니까 좀 힘드네요. 긴장만 하다가 사람이 역시 해버릇 해야 된다.
우린 처음 만난 날에 손을 잡았지. 음. 맞아, 알코올의 힘 빌려 과감하게 깎지. Yeah. 왜 넌 처음 만남인데 헤어지기 싫었지. Alright. 부풀어오른 마음 가라앉히고 너를 보냈던 날.
아, 네, 찐친 여러분,
Just relax.
저희 가족들의 사진 촬영 궁금하셨죠? 저희 대표님입니다.
드디어 한해.
아, 저희 채널명을 알고 계시네요.
그럼 드디어 한해, 드디어 한해, 이제야 한해, 한 해 두 해 갈수록 계속 성장하네.
아, 가장 인상 깊... 네, 프리스타일 랩 말고. 아, 무슨 소리 하시... Yes.
이런 랩은 해봤자 한 해만해.
어.
내 맘에 들면 그만.
Wow. Let's go.
예.
대표님, 그 드디어 한해 에피소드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
아, 나는 아니, 아 그러니까 아 나는 그거 그래도 그 놀토의 비하인드를 볼 수 있었던
네, 아 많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한 지금 삼, 사 개월 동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네. 아, 오픈할 때 보고 안 보셨구나.
그 놀토의 비하인드를 볼 수 있었던 그 편이 아 너무 인상 깊더라고.
아, 네.
그 왜냐면 신동엽 형이 드디어 한해 이렇게 툭 던지고 간 거잖아.
아, 정말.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인상적이었어. 역시, 역시 동엽 씨.
아, 아, 기적적으로 하나 떠올랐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예, 드디어 한해.
제가 제가 기습적으로 다른 친구들에게도 물어보러 갈게요, 여러분.
예, Let's get it.
기다려주세요. 아, 왜, 왜 계속 랩을 하는 거야?
Let's get it.
아, 나 진짜. 아, 아, 제발 좀 그만하세요.
랩하고 싶어.
Okay. Yeah. 한해 측의 압박자, 한해 측의 압박자, 앞으로 뒤로 점프 심지어 옆으로 versatile. 한해 측의 압박자, 한해 측의 압박자, 군대 갔다 오면은 감 떨어진다는 말 옛날 말.
네.
Relax.
뭐예요?
네, 아, 드디어 한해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찐친이라고 부르는데 특별 게스트가 나타났습니다. 특별 게스트 모시겠습니다. 일로 오시죠. 갑자기.
그쵸.
갑자기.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우진이라고 합니다.
네, 어, 이제 드디어 한해가 이제 유튜브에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인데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한 표 꼽아주세요.
어, 드디어 한해. 일단 제목부터가 너무 참신해.
네. 아, 제목 말고요.
제목 말고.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하나 있으면 꼽아주시면은.
어, 일단 제목이 일단 한몫을 하는 것 같고요.
아, 아 드디어 하나란 제목이 너무 좋고.
<laughs> 제가 볼 땐 지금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네, 네.
지금 이거? 우진 씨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어떤 어, 어떤 거 해요?
네. 아, 이제 가주시면 돼요. 네. 네, 아, 저는 이제 팬 여러분들과 소통, 그리고,
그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하죠.
아, 뭐 중요한 게 많네요.
네, 아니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거 빼면은 뭐가 있겠습니까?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소통이 제일 중요하죠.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드디어 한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나 아직 근데 그 중요하지. 어, 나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형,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어, 어떤, 어떤 식으로 좀 해야 되나?
아, 중요한 게 많네.
아, 어떤 <laughs> 식으로 좀 해야 되나? 아, 약간 아직까지는 내가 민망해서,
그러면은 민망하니까 기본만 해도 돼요.
어, 기본, 오케이.
드디어 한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어. 우진이가 알려준 대로 한번 해- 담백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한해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아니, 구독자분들 아니, 아, 아, 그러네.
구독자분들 아니고 구독자분들 이미 구독하셨으니까 네, 이제 시청해주신 분들
드디어 한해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나 이거 처음 해봐. 네, 저희 회사 식구들 좀 모인 김에 제 유튜브에 관해서 좀 물어보도록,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훈 씨 안녕하세요. 아, 이 대단한 채널 아시죠?
아, 알죠.
드디어 한해라는 채널인데 시훈 씨가 뭐 애청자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드디어 한해 그 에피소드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하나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아무래도 이제 오늘 나올 <laughs> 이 퍼스트룩 화보 에피소드가 네, 가장 인상 깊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 네. 어, 어. 오늘 나올. 어. 아, 퍼스트룩, 퍼스트룩 화보 에피소드. 어. 아, 그 전에 좀 다 노잼이었나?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아, 노잼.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었는데. 에이, 설마, 설마 한 번도 안 보고 이런 건 아니죠?
아이, 설마요.
설마.
알죠. 드디어 하네.
아, 그건, 아, 드디어 하네.
네, 구독 할게요.
아, 구독, 아, 아, 구독은 하진 않았지만, 너무 많이 봤지만, 뭐, 바쁜 와중에도 우리 채널 좀 구독 좀 해주시고요.
<laughs> 아, 그죠, 그죠. 아, 그죠. 다, 아니, 저 지금 바로 누를게요.
네. <laughs> 어, 어, 진짜로?
아, 아, 당연하죠.
오케이.
구독! 구독 눌렀어요.
어, 나이스.
아니, 사실 제가 유튜브를 구독을 안 하고 그냥 시청을 한단 말이에요.
네.
모든 채널을.
아, 아, 그래요?
네.
어, 아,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Yeah. 한해 측의 압박자, 한해 측의 압박자, 앞으로 뒤로 전부 다, 심지어 옆으로 versatile. 한해 측의 압박자, 한해 측의 압박자, 군대 갔다 오면은 감 떨어진다는 말 옛날 말. 한해 측의 압박자.
네, 이렇게 옷을 좀 갈아입어 봤습니다. 예, 단체로 뭘 한다는 게 여정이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계속 좀 스케치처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 혹시 지금 아, 앉는데 이 맨발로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양말 좀 신어야 될 것 같아요.
말했잖아 스무 살에 겨우 서울역에 공개 I remember. 버벌진부터 다이나믹 듀오간의 꿈을 날개 달아 뭔가 꿈틀거리게 했던 그때는 그들이 내 콘서트에 오게 될 줄은 한 트랙의 목소리를 같이 섞게 될 줄은 별일이야 별일 아무튼 각서라고 다시 그때로 돌아가 보자고 배부른 게 뭔지 잘 모를 때가 있었지. 친구의 눈칫밥에 다른 배가 불렀지. 어째 사는 것도 잠시 맞아 우리 스물한 살 같이 사는 친구를 날아가 불렀지. 그때는 내가 서른 살에 군대 가게 될 줄은 매끼리 마시는 그 차 다리게 될 줄은 오래 살고 보내긴 얘긴 위로하고 이사했던 바지였어. 문득 스물세 살들은 생각하나 여름에 바지 하나 절대로 사지 않아. 아끼던 옷 곰팡이 쓸어버리고 싶지 않아. 내가 바라는 건 그저 매물 먹는 아마가는.
네, 아니 근데 아, 패턴이 너무 똑같으시니까 저 오래 봤거든요.
너무 알지. 아, 그래? 새로운 거 해봐.
네, 새로운 거 좀 해보세요.
새로운 거?
아, 설마 그 이거 krump의 일종 뭐 이런 건가? 보디빌더들 나가가지고 액션할 때 그런 느낌. 아, 대표 죄송한데 제 개인 유튜브 카메라 가지고 와가지고. 아, 죄송해요. 아, 그래도 안 그러셔도 돼요.
아, 미안. 아, 이거 오랜만에 가면 빨간불이고.
아, 우리 찐친들 놀라겠네. 아, 와, 와.
한해 측의 압박. 자.